스타님들 안녕하세요. 원룸 스타마녀 인사드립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는 진안동 원룸은 1층에 원룸이 꾸며져 있는 공간이고요. 이 원룸은 사무실로 이용할 수 있으니 작은 평수로 사업자 등록 내시고 저렴한 임차료를 찾고 계신 스타님께 추천드리고 싶네요. 전입신고가 아닌 사업자 등록 가능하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. 인터넷 쇼핑몰 이용하시려는 분께 추천드리고 싶네요. 자세한 문의는 전화상으로. 주변에 주차장도 있어서 좀 더 편리하실 수 있습니다. 화성시에서 무료로 운영하던 주차 공간이 10월부터 유료로 전환되면서 24시간 주차 이용 시에 월 3만 원이 발생된다는 점. 건물 자체 주차장도 물론 있습니다. 스타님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